마음을 이어주는 공감의 맞장구. 아, yes dear 말이지요. 그래 맞아. 맞장구라고 언뜻 들으면 단순히 네, 맞아요 하고 고개 끄덕이는 것 같지만 사실 이 맞장구 안에는 마법 같은 힘이 숨어 있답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정말 내 말이 맞아. 당신 말이 옳아. 하고 진심으로 반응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아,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내가 존중받는구나. 하고 따뜻함을 느끼게 되죠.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것이야말로 단순한 동의를 넘어선 공감 능력 만렙의 신호탄이자 상대를 향한 깊은 배려와 존경이 스며있는 성숙한 마음의 표현이랍니다. 마치 관계를 단단하게 이어주는 튼튼한 접착제 같다고 할까요? 좋은 부부나 연인이 되는 비법은 물론 주변 사람들과도 알콩달콩 즐겁고 끈끈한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이 yes dear 한마디면 충분할 것 같아요.